원래 계획대로 하면 이 산상수훈을 내년 1월부터 강해 설교를 해야 되는데 주일날. 근데 계속해서 부담을 주시면서 오늘 시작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주셨어요. 왜냐? 오늘 이 설교를 못할 상황이거든 내가. <laughs> 근데 이 산상수훈을 좀 배경을 이해를 해야 돼요. 그리고 오늘 설교에 좀 들어가야 되는데, 산상수훈은요, 예수님이 한번 딱 설교한 걸 막 받아 적었다가 기록해 놓은 게 아니에요. 산상수훈은 예수님이 어딜 가든지 말씀을 전하시면 늘 하시던 말씀들을 모아가지고 마태는 마태의 기준을 가지고 그 말씀을 체계화시킨 거예요. 누가는 누가의 기준을 가지고 체계화시켰어요. 이유가 뭐냐 하면 그 말씀을 듣는 대상이 달라서 그래요. 마태는 예수님의 관점, 그러니까 말하는 예수님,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관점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누가는 청중들의 입장에서 그걸 다시 재해석해서 체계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오늘 마태복음에는 산상수훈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높은 데 올라가 앉으셨다라는 표현 때문에 그런데, 그 높은 데 올라가 앉으셨다는 표현은 랍비가 무엇을 강해할 때에 어느 높은 곳에 앉아서 말씀하시는 걸 설명한 거예요. 그런데 청중들은 평지에 있었어요. 예수님은 위에 계시고 평지에서 그 말씀을 들었다 이 말이에요. 누가는 이게 평지 설교라 그러는데 왜 그러냐 하면 밑에 있는 사람들 청중의 입장에서 지역을 해석했기 때문에 같은 지역인데도 해석이 다른 거예요. 예수님이 늘 이제 대중 설교하실 때는 그런 식으로 해오셨고, 이 내용이 대중 설교만이 아니라 제자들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던 말씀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이 부분, 산상수훈 부분들은 예수님의 제자훈련 교재다 이렇게 봐야 돼요. 예수님의 제자훈련 교재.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오늘 마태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고 싶어 하시는 말씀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5장부터 7장까지를 요약하면 한 문장으로 이렇게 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게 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게 뭐냐. 근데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산다는 게 무엇인가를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다루시는 게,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읽을게요. 복되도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복을 얘기하세요. 복되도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뒤에 나오는 모든 내용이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마음이 가난해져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반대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는 이유는 내 마음이 가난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오늘 이 산상수훈을요, 우리말 성경으로 읽으면 시제를 잘 보여주는데, 혹시 성집사님 우리말 성경 띄워줄 수 있어요? 떴어요? 오케이. 복되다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루어지는 현재 시제 맞습니까? 그리고 4절에 복되다 슬퍼하는 사람들은 그들에게 위로가 있을 것이다. 이건 미래적인 거예요. 5절에 복되도다 온유한 사람들은 그들은 땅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다. 이 뭐예요? 미래예요. 복되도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은 그들은 배부를 것이다. 미래예요. 복되도다 자비로운 사람들은 그들은 자비를 받을 것이다. 미래예요. 복되도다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은 그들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것도 미래예요. 복되도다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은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릴 것이다. 불릴 것이다. 이것도 미래예요. 10절에 복되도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사람들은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현재예요. 하나님 나라가 물론 이제 이 히브리인들이 자주 쓰는 수미가, 그러니까 앞과 뒤가 똑같은 시제로 끝나게 하는 어떤 그런 문법적인 기능도 있지만, 여기 중요한 건 뭐냐면 현재로 얘기했던 그 두 가지가 마음이 가난한 것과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고난과 연관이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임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단어가 뭐냐 하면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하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영역이라는 뜻이에요. 단어는 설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영역이 된다. 누구? 내 마음이, 내 삶이. 오늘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지기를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의 통치가 내 마음, 내 감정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내 생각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통치가 내 삶의 전체적인 삶의 영역에 이루어지는 것, 그거 우리가 꿈꾸고 있는 거잖아요. 아멘. 그런데 지금 그것은 현재 시제로 말씀하셨어요. 천국 가서 이루어진다? 그 얘기가 아니고 지금 이루어진다. 근데 앞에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가 있어야 된다? 고난? 아니, 마음이 가난해야 돼. 고난은 과정이고 마음이 가난해야 돼. 이 가난이란 내용이 뭐냐? 재산과 돈을 필요한 만큼 소유하지 못하여 다른 사람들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안 되리만큼 결핍을 느끼고 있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결핍. 결핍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우린 채우기 위해서 살지 결핍하기 위해 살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결핍이 있어야 된다고 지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걸 원어 가지고 풀어보니까 뭐 견해들이 조금 있는데 두 가지 견해가 있어요. 이 가난함에 대한 견해가. 자발적인 마음으로 가진 것을 포기하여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된 사람. 이제 시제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또 한 가지는 그 마음과 관련하여 이렇게 해석하면 자발적으로 내면적 가난을 선택한 사람, 이렇게 돼요. 물질적 가난과 내면적 가난 해석을 두 가지 할 수 있다는 건데, 가장 좋은 건 둘 다 취하는 거다. 그래서 옥스퍼드 주석에서는 이걸 이렇게 합쳐서 설명을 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이 세상의 소망을 모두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자비가 채워지기를 바라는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한 겸손한 자를 가리킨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려면 첫 번째 해야 되는 것이 스스로 버려야 되는 거예요. 스스로. 마음에 뭐가 가득 차 있으면 버려야 돼요.
마음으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 마음이 뭐예요? 마음을 얘기할 때 생각과 감정을 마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생각과 감정. 내 생각 속에 뭔가 다른 것이 가득 차 있는 것. 그리고 내 감정 속에 뭔가 가득 차 있는 것. 이 두 가지가 합쳐지면 의지가 되잖아요. 그럼 우리 가운데 내 마음이 가난한지 부유한지 살펴봐야 돼요. 결핍을 느끼고 있나요? 아, 목사님 저 결핍 느껴요. 맨날 결핍을 느껴요. 무엇에 대해서? 중요한 게 이거더라고. 무엇에 대해서 결핍을 느낍니까? 나 맨날 돈이 없어요. 나 맨날 사랑이 부족해요. 나는 맨날 뭐가 없어요. 뭐가 안 돼요. 이게 다 결핍이잖아요. 그런 결핍을 얘기하나요? 야고보서에 보면 야고보가 이거를 해석해 놓은 게 있어요. 여기는 안 뜰 거예요. 야고보 2장 5절에 보면 한번 찾아보셔도 좋아요. 야고보 2장 5절 한번 찾아보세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라고 했는데 이걸 조금 원어에 가깝게 직역을 하면 세상적인 관점에서 라고 풀 수 있어요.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가난한 자, 그리고 믿음에 부요한 자, 이 두 가지가 대비돼요. 야고보가 해석을 한 거예요. 가난함에 대한. 세상에 대해서 세상적인 관점으로 자기가 가난하냐? 우리가 세상적인 것으로 가난해요? 우리 안에? 아니요. 세상적인 것으로 가득해요. 염려가 가득해요. 근심이 가득해요. 불평불만이 가득해요. 자기를 사랑함이 가득해요. 분노가 가득해요. 악행이 가득해요. 뭐가 가득가득 차 있어요. 어떻게 하느냐? 믿음으로 고백하는, 믿음이 풍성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지 않는 이유는 다른 것이 가득 차 있다는 얘기예요. 양육하면 이걸 많이 느끼게 돼요. 그런데 정작 나는 밖에서 딴 사람 보니까 오, 가득 차 있군. 하나님께 나아가면 그걸 버리면 하나님의 것으로 채워져. 밖에서 봐야. 근데 나도 나를 못 봐요. 왜 못 봐요? 거울이 있어야 봐요. 거울이 있어도요, 거울이 탁해질 때가 있어요. 언제 탁해지냐 하면 태도가 이상할 때.
태도가 안 좋으면 거울이 탁해진다. 아무리 좋은 말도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얘기하면 하기 싫잖아. 다 알아도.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기도 모르게 세상 것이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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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는 거야. 근데 여기 이제 물질적 결핍이 있는 사람은요, 마음이 가난한 게 금방 돼. 왜? 믿고 있는 게 없거든. 내가 누군데가 없어. 내가 누군데가. 아유, 나 같은 놈이 뭐 바로 가. 근데 뭐 좀 배우고 뭘 좀 가지고 있고 뭘 좀 알면 내가 누군데가 남아있어서 그거 하나씩 하나님이 쳐낼 때까지 안 비워요. 안 비우는 게 아니라 못 비워요. 정확하게 보니까 못 비우더라고. 스스로 가난해지면 참 좋겠는데요. 우리는 죄인이라 스스로 가난해지기를 싫어합니다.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오늘 설교하기가 싫었어. 이 설교를 피하고 싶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결핍으로 몰고 가실 때가 있잖아요. 그 자존심을 없애는 거예요. 자존심. 내가 누군데가 없어. 나 이만큼 배웠는데, 나 이만큼 아는데, 나 이거 할 줄 아는데, 나 이건 잘하는데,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꺾어버리시잖아요. 마음이 가난해져 가게 만들어요. 믿고 있는 거. 마지막 밑둥치까지 다 잘라버려. 그러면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겠지. 악해지든지 손들고 오든지. 여러분, 오늘 내 마음에 무엇이 가득한가 좀 봤으면 좋겠어요. 팔복 정리하면요, 비우고 채우고요. 비우면 채워지는 거예요. 잃으면 채워져요. 결핍되면 하나님 것으로 충만해져요. 이것이 지금 산상수훈 전체 흐름에 나와요. 이제 앞으로 쭉 살펴보겠지만 버려야 되는 게 뭔지를 주님이 계속 설명하십니다. 마음이 가난해지게 되는 게 무엇인지를 계속 설명하세요. 여러분, 세상에 대해서 가난한 거, 내가 누구라고 하는 거 증명하지 못하는 거, 그거 쳐내시는 거 우린 굉장히 싫고요. 좌절감을 느끼고요. 거기 행복이 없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그거 버리면, 그것이 비워지면 하나님 나라가 너 것이 된다.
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것이다가 아니라 버리는 순간 하나님 나라가 거기 임한다 이 말이야. 염려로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 대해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빌립보 4장 6절 7절인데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염려를 비워야 감사로 채워지죠. 근데 이거 넘어가기 어려운 거예요. 내 의지 갖고 안 되더라고. 그래서 오늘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있는데 알고 있는 건데 안 하고 있던 게 있었어요. 유기상 목사님 24시간 주님과 동행하라 그래요. 아, 너무 힘들다. <laughs> 24시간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냐. 알고 있는데 삐딱하게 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 내가. 오늘 어떤 목사님 설교를 하는데 방언으로 24시간 기도해봐라. 그러면 방언으로 기도하면 내용을 모르잖아. 이번에 막 방언 알게 해달라 막 기도했는데 방언으로 기도하다 보니까 뭘 알게 됐냐 하면, 아, 내 안에 거 다 비워지는 거를 경험한다. 근데 내가 그 얘기를 딱 듣고 안 되기만 해봐라. <laughs> 내가 오늘 그대로 할 건데 안 되기만 해봐라. 이러고 따져야 되겠다. 이러고는 오늘 갑자기 낮에 이제 산책을 하니까 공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차를 몰고 이제 뭐라 그래요? 훈련한 거예요. 훈련. 내가 차 타가지고 방언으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나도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어. 막 기도하다 보면 갈림길이 나오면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laughs> 왼쪽으로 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냥 내가 훈련해 본 거예요. 성령이 하셨다고 나중 지나봐야 하는데 그냥 오늘 그렇게 훈련했어요. 계속 한 3시간, 3시간 하라 그래서 3시간을 내가 막 나도 모르게 막 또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겠어. 막 돌아다닌 거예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갈까요? 그냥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막 내가 계산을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상황은 점점 점점 힘든 상황이 내게 오고 있어. 근데 여러분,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진 줄 알아요? 상황이 바뀌었어요? 아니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내게 임하기 시작했어요. 해피 해피 이런 게 아니고 내 안에 염려가 가득하고 분노가 가득하던 것들이 감사함으로 믿음으로 바뀌기 시작했다. 이번 주에 참 감사했던 부분이 있어요. 뭐냐 하면 우리 성도들이 감사가 회복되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상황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 원망하고 힘들다고 찡찡대고 불평하고 부끄러워해야 되는 이런 건데, 그걸 하나님께 감사로 다 바꿔서 모든 걸 감사로 통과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보다 낫다. 이번 주 내내 내가 <laughs> 우리 성도들이 나보다 낫다. 시원찮게 훈련했는데 제대로 성장하고 있구나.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려면 첫 번째 과정이 마음이 가난해져야 돼요. 세상 것에 대한 결핍이 일어나야 돼. 그걸 아까워하지 말아야 된다. 자존심 무너지는 거 아까워요. 자존심 무너지는 거 좋아할 사람 누가 있어요? 염려 없으면 좋겠죠. 근데 이상한 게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염려를 하다가 염려를 버리잖아요. 되게 아까워. <laughs> 염려가 아깝다니까. 뭔가 좀 더 해야 될 것 같은 거야. 허전하고 막. 그 염려를 다시 끌어당겨 채우는 게 아니고 그 빈자리에 믿음을 채우고 감사를 채우는 거야. 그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밤에 감사로 채우고 이 밤에 믿음으로 채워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영적 성장도요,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되면요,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나 이런 마음이 들어. 저 사람만 뭔가 더 부어주나 나는 안 부어주나 그렇게 돼. 목사도 그래요, 목사도. 근데 그때 내가 원하는 만큼 날아오르지 못해도, 어제 기도하다가 하나님 깨닫게 하신 거예요. 내가 원하는 만큼 영적으로 날아오르지 못하더라도 내 안에 믿음으로 가득 차게 하심에 대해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혹시 우리 가운데 결핍을 경험하게 하시는 사건이 있어요? 자존심 팍팍팍 찍어내. 내가 믿고 있는, 적어도 난 이거는 괜찮은 사람이야 했던 모든 게 다 무너진 상황으로 몰려가고 있습니까? 주님 오늘 말씀하세요. 복이 있다. 아, 이 복에 대해 설명 안 했군요. 여러분, 이 복은요, 물질적인 복이 있다는 게 아니에요. 이 단어가 쭉 따라가면 그리스도의 신화에도 이 단어를 쓰더라고. 그랬대요. 뭐를 썼냐면 신적인 상태가 되는 걸 얘기하는 거야. 신적인 상태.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언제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에게 나와요? 결핍이 있을 때. 그 결핍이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질 때, 세상을 향해서 결핍이 이루어지고 세상 것들이 비워져 나갈 때, 세상 것에 대해서 가난해질 때, 믿음으로 충만하게 되면 하나님의 상태, 하나님의 성품에 동참하는 자가 된다 이 말. 아멘. 이 말씀을 이제 깨닫고 난 뒤에 돌아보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그 고백이 참 깊이 와닿더라고. 내가 약할 때 곧 강함이다. 아, 이게 이 말이구나. 내가 약할 때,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고 나의 결핍이 드러날 때 그리스도가 계셔서 강해지는 거. 그리스도가 내 안에 충만해서 그리스도만이 나타나시게 되는 거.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좀 비우고 나아가기를 축복합니다. 많이 보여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오늘 안 되기만 해봐라 그러고 시작했는데 불경건한 마음으로 여러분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 방언으로 그냥 기도하세요. 뭘 자꾸 달라고 내가 생각해서 얘기하지 말고 내 안에는 모든 것들을 성령이 다 버리시게 하는. 그러면 주님 앞에 서 있게 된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이제 이 시작을 좀 해봅시다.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사는 시작, 마음이 가난해지는. 거기에 주님이 선언하신 것처럼 복이 있다. 오늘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